안녕하세요. 백은영 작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어머님들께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다가 컴퓨터를 이렇게 뒤지고 있었는데 예전에 몇 년 전에 썼던 제 일기 하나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내가 몇 년 전에 이렇게 생각을 했었구나. 그리고 이거를 좀 창피한 부분이긴 <laughs> 하지만 어머님들과 나눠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읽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딸을 갖지 못해 한 번도 아쉬워하거나 딸을 가진 사람들을 부러워한 적이 없다. 그런데 최근에 나도 딸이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 엄마로서, 여자로서, 폐경기를 맞은 여성으로서 나를 진심으로 이해해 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곤 한다. 이런 생각이 최근에 드는 것은 내가 폐경기가 다가올 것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이 나이에 비로소 엄마의 삶을 재조명하기 시작해서 그런지 분명한 이유는 잘 모르겠다. 나는 엄마에게 좋은 딸이 아니었기 때문에 내면에는 나를 닮은 딸을 낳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그런데 최근 엄마의 삶을 돌아보며 그렇게 못된 딸이라도 엄마의 삶을 속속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엄마 역사 속에 중요한 타인이었다는 생각이 들면서 내게도 그런 딸이라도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가끔 들곤 한다. 내 아들들이 세심한 아이들이지만 과연 여성의 신체 변화와 그에 따르는 심리적 변화들을 이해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과 남편은 참 좋겠다 라는 질투가 어우러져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다. 아이들은 남편보다 나와 더 가깝지만 나는 안다. 아들들이 아버지의 나이가 되었을 때 그들만이 느끼는 삶의 무게나 그 무게를 짊어지고 갔던 아버지에 대한 연민과 그리움이 뒤범벅이 돼 아버지를 무척 그리워할 거라는 것을. 그래서 지금 당장은 아이들과 내가 많은 것을 나누고 행복해하지만 결국 진정으로 이해하고 오래도록 그리워하며 아파할 대상이 자신들의 아버지임을. 그래서 나도 한평생 애증의 관계였더라도 두고두고 그리워해줄 딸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과 한편으로는 남편에 대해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을 해줬다는 책임 완수의 홀가분함이 교차하는 것이다.
내가 50에 책을 쓰고 나의 자아성장을 위해 비워졌던 가정에서 나의 아들들은 엄마의 삶을 과연 어떻게 바라볼까? 아들들은 다행히 나와 대화를 많이 했기 때문에 서운한 점은 그다지 없으리라 보지만 <clears throat> 내가 아쉬운 것은 그동안 저질렀던 초보 엄마로서의 실수들과 여성으로서 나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 처절하게 노력했던 순간들과 커리어를 위해 달려갔던 한 여성으로서 엄마를 과연 여성의 입장에서 온통 이해해 줄 수 있을까? 나는 지금 그런 누군가가 필요한 것 같다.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들은 있다. 그러나 그들은 나의 어린 시절, 젊은 시절, 엄마로서의 시절, 나의 삶의 단편 단편에서 만난 사람들이었다. 물론 그들의 기억이나 말들을 조합해서 나를 만들어 볼 수도 있지만 마치 만화경으로 바라보는 형상처럼 조각조각 아름다울 뿐이다. 아니면 내 삶의 정신분열적 형상을 봐야 하는 괴로움이랄까? 이제는 오롯이 나를 처음부터 끝까지 나를 사랑하고 그동안 애쓴 것을 위로해주고 앞으로는 잘 될 거라 격려해주는 누군가가 필요하다. 그런데 그 사람을 발견했다. 바로 나 자신. 과거와는 다른 모습으로 성장된 나. 그녀가 진정으로 나를 사랑함을 알게 되었고 그동안 얼마나 애썼냐고 함께 울어주었으며 이제는 내 목소리를 갖게 되었으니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라고 용기를 주고 있다. 그동안 기대고 싶었던 남편과 아들들에게서 떠날 준비를 해야겠다. 이 세상에서 가장 나를 사랑했고 사랑하며 사랑해줄 사람과 나는 나를 무조건 사랑해달라고 떼썼고 나를 아무 이유 없이 이해해달라고 청했으나 응답해준 사람은 드물었다. 물론 부모님이 가장 떠오르지만 내가 엄마 아빠의 딸로 살아온 삶에서 점점 멀어져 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는 힘이 없어지시는 부모님들께 이처럼 에너지가 많이 드는 일을 요구하는 것은 무리라는 생각이 든다. 이런 요구를 내 주위에 하는 매 순간 나는 좌절하고 분노하고 고통스러웠다. 이제는 무리한 요구를 세상에 하지 않으려 한다. 그냥 나를 온 마음으로 사랑하는 나와 나머지 삶을 동행하려 한다. 참으로 편할 거란 생각이 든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가장 기뻐하며 함께 해줄 거고, 내가 먹고 싶은 것을 맛있게 먹어줄 것이고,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들을 함께 기다려줄 거고, 내가 가고 싶은 곳에 항상 말없이 따라 나설 거고, 이제는 쉬고 싶다고 할 때 아무런 말 없이 긴 휴식을 함께 할 것이다.
이제는 외롭지 않고 나를 이해해달라는 무리한 부탁도 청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나와 대화를 나누며 나의 삶의 여정을 송두리째 알고 있을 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것이다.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목소리는 언제나 옳을 것이며 그런 나에게 깊은 신뢰를 보낸다. 예, 제가 50 초반에 쓴 일기예요. 조금 부끄럽고 좀 쑥스러운 것도 있는데 아까 이렇게 보다가 보니까 아, 이거 어머님들한테 이제 말씀을 해드리면, 왜냐하면 지금 어머님들은 30대, 40대 이러실 것 같아요. 물론 50대 분도 들으실 수 있지만, 그거 있잖아요. 왜 아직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한 궁금증. 30대는 40대가 궁금하고 40대는 50대가 궁금한. 그래서 50대의 한 여자가 어떤 느낌을 갖고 살까, 그것을 살짝 엿보는 그런 즐거움이랄까? 그것을 선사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38살에 굉장히 큰 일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때 이제 저는 저희 30대에는 40이 오기를 너무너무 기다렸어요. 그래서 제 친구들은 굉장히 의아해했죠. 나이가 들어가는 게 뭐가 그렇게 좋냐, 그런 말도 했지만 저는 40대가 너무너무 기다려졌었거든요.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 30대의 그 육아에 대한 그 부담감을 좀 덜어내고 40대부터는 정말 저 자신으로 살고 싶다라는 욕망이 강렬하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직업도 갖게 됐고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을 하게 됐는데 그러면서 50대가 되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굉장히 편해지고 그리고 나를 찾아가는 그런 즐거움, 물론 고통스럽죠. 굉장히 고통스러웠어요. 그런데 나를 알아가면서 하나하나, 아, 이랬었구나, 이랬었구나. 그러면서 어떤 마음이 드냐면, 괜찮아, 잘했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30, 40대 어머님들한테, 아, 50대에 삶도 참 괜찮다. 그리고 제가 우리 이런 여자들의 그 로망 있잖아요. 백마탄 남자 기다리잖아요. 그런데 제가 비로소 50대에 그 백마탄 남자가, 백마를 타고 오는 남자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어요.
그거는 남편도 아니고 아이들도 아니에요. 바로 나 자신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너무 신나고, 그리고 정말 나를 사랑할 때 그 느낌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도 지금 뭐 육아에 힘들고, 그리고 뭐 일하느라고 힘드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렇지만 틈을 잠시 잠시 내셔서 나를 돌아보는 시간, 그리고 내가 얼마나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귀한지 스스로를 존중해 주시고 존귀하게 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찍고 나서도 좀 쑥스러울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어머님들, 아, 50대 여자 이렇게 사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삶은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에 정말 여러분 스스로가 백마탄 왕자님이 되셔서 그 나와 나머지 인생을 정말 행복하고 뜻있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